이 대통령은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를 둘러싼 각종 논란에 대해선 문제가 있어 보이나 본인 얘기를 들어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청문회가 열렸는데요.
지명 발표 25일 만에 열린 인사청문회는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의 갑질 사과로 시작됐습니다.
무려 1년이란 긴 세월을 저의 성숙치 못한 언행으로 인해 상처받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후보자 장남이 연세대학교에 입학하면서 내무부 장관을 지낸 시아버지의 훈장을 바탕으로 국위 선양자로 지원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답변을 명확히 하세요. 답변을. 국위 선양자가 누구냐고요?
하고 있습니다.
국위 선양자가.
국위선양이라는 것이 훈장을 받은 사람
아니 위원장님 지금 정의를 물어봅니까? 국위 선양자가 누구냐고요?
이혜훈 후보자 부정청약 의혹의 핵심은 결혼식까지 올리고 직장은 세종시에 있는 장남을 부양가족에 포함시켜 이른바 로또 아파트에 당첨됐다는 겁니다. 청문위원들이 해명을 요구하자 이 후보자는 장남의 가정사를 꺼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깨어진 상황이라 최악으로 치달았습니다. 그래서 당시 저희는 그 혼례를 유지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로또 청약 받을 수 있도록 혼인신고도 기다려주고 완전 효부 아닙니까?
아들이 한 명 없었다. 당첨될 수 있었습니까?
의원님, 그때는 일이 이렇게 될 줄 누가 알겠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청문회 하실 줄 몰랐겠죠.
아니, 그게 아니고요.
하지만.
이 후보자는 장관직과 아파트 중 무엇을 포기하겠냐는 질문엔 정확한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의원님,
우리가 볼 때는 명백하게 불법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집을 내놓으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수사기관의 결과에 따라 따르겠습니다.
이분 장관으로 임명될까요?
저는 지명 철회 쪽이 조금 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데, 뭐 지명 철회가 되든 임명을 하든 제가 보는 거는 대통령에게는 별로 타격이 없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이 어떻게 보냐면은 능력만 있으면은 보수 인사도 포용하겠다, 탕평책이다 이렇게 보고, 그 논란은 역시 국민의힘에 있을 때 보수 정치인이 이렇게 썩어가지고 타락해가지고 이렇게 한 거 아니냐, 이렇게 분리해서 보는 분들이 상당수가 있더라고요. 뭐 이렇게 이게 보는 거지 대통령한테는 큰 부담은 저는 없을 거다라고 보는데, 너무 이게 지금 뭐 여러 가지 여론조사가 있지만은 문창극 총리 이후로 적격하다라는 게 이렇게 낮은 분이 처음이에요. <laughs> 예, 갤럽 기준으로 16% 나왔거든요. 적격하다라는 게. 이거는 저는 좀 힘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같은 맥락인데 이혜훈 청문회는 정부 여당의 꽃놀이패예요. 손해볼 게 하나도 없는 청문회예요. 사실 그 이혜훈 의원이 뭐 5번 그 공천 과정에서 일어난 그 논란들 다 국민의힘 있을 때 있었던 일이고, 그 여당으로서는 통합의 의미도 살리면서 보수 분열의 효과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청문회가 계속 진행될수록 난감한 건 정부 여당이 아니라 국민의힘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알고 저는 뭐 청문회에 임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해요.
이제 청문회까지만 보자라는 말씀이 되게 저는 굉장히 무책임하게 이제 들리고, 두 번째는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문제는 있어 보이지만 청문회 보자라는 말씀. 그러나 거기까지만 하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뭐 저쪽 당에서 세 번, 다섯 번 공천 받은 분이었으니까라는 표현은
청와대의 검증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는 지적도 아마 하실 것 같아요. 뭐 문제가 있죠, 결론적으로. 부족하죠. 근데 그분이 그쪽 진영에서 공천을 무려 5번을 받아가지고 3번씩이나 국회의원에 당선됐고 뭐 아무런 문제가 제기되지 않았던 분이잖아요.
저는 설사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까지 의혹이 많이 생겼으면 쿨하게 우리가 잘못 본 것 같다라고 인정을 하시는 게 그게 맞는 것인데, 그럼 앞으로 저희 당에서 문제 생기신 분들 다 보내드릴까요? 다 임명해 주실 겁니까?
그런 취지보다 그런 뭐 그렇죠.
그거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곤란하죠, 제가 보기에는.
아니 물론 듣는 분들 입장에서는 곤란할 수 있는데 우리가 국민의힘의 검증 능력을 너무 과신했던 게 아닌가.
예. 초대 기획예산처 장관의 지명에 관한 이 엄중한 문제를 농담하듯이 저쪽 당에서 있었던 문제다 뭐 이런 식으로 자꾸 하시면 지금은 뭐 그 논리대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지 모르지만 결국은 대통령에 대한 신뢰 문제로 저는 갈 것이라고 보고, 그러니까 이게 장관 지명자가 됐기 때문에 이런 것이 검증이 된 것이지 저희 당에 있었다고 해도 검증될 수 있었던 건 아니고, 그러면 장관 지명 과정에서 이런 문제가 생겼으면 아, 우리가 정말 검증을 잘못한 것 같다, 철회하는 것이 맞는 것이지 책임을 자꾸 국민의힘으로 미루는 것도 온당치 못하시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